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오백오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 이제 오백, 아, 육백 일까지 오십 일 동안 지금 감사 챌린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댓글로 감사한 것들, 작게, 작게라도 감사한 것들 이제 적어주시면서, 아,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 이게 정말 그 사기적인 스킬이다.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래서 오십 일 한번 같이 해보자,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고, 댓글로 감사한 것들 이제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이제 한쭈블리 님이 날씨가 조금 풀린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 챌린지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엊그제 뛰는데 밤에 진짜 시원하다. 진짜 감사하다. 이제, 어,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유독 정말 무더웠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더웠기 때문에, 어, 조금 날이 좋아지니까 또 감사한 것을 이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누나 이거, 어, 잘 지내고 계시는가 모르겠네요. 예전에, 어, 참 재밌게 그래도 같이 교회 생활하고 모임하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안부 전하네요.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청춘시대님이 주님 호흡 주시고 살아있음을 감사합니다. 식사할 수 있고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청년 신영재 천재님을 알게 해주시고 주옥 같은 명강연을 무료로 청취할 수 있도록 발걸음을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긍정확언할 수 있도록 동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할 수 있음 감사합니다. 라고 그 청춘시대님, 어, 이분도 같이 긍정확언 또 외치는 분인데 또 알고리즘 통해서, 어, 알게 되시고 이렇게 가끔씩 댓글도 달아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그 기본적인 우리가, 아, <laughs> 이거 좋은 게 제가 이분에 감사한 거를 말하는 게 저도 감사한 것이 이제 되네요. 살아있으면 정말 감사하다. 어, 우리가 아, 정말 식사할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음, 그리고 저를 이렇게까지 주옥 같은 명강연이라고 <laughs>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하다. <laughs> 어, 그래서 또 화이팅 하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김정미, 우리 <laughs> 김정미님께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불 개고 일찍 출근해서 감사합니다. 음.
정말 존경합니다. <laughs> 어, 이렇게, 아, 사실 이제 저희 이제 동료예요. 어, 저희 이제 동료신데, 이렇게 한 공간에서 지금 제일 오랫동안 같이 이제 계신, 어, 분이고, 그 와중에 또 이불 개고 또 일찍 또 출근까지 하시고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불 저도 딴 거는 좀, 딴 건 정말 뒷전이 됐어요. 지금 집안 일이나 막 청소나 이런 것도 사실 잘 못하는데 이불만큼은 저, 저도 좀 계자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어, 나머지는 좀 개판 오 분 전인데 <laughs> 이불만 개져 있는 <laughs> 내 침대의 모습을, 하여튼 이불은 저도 좀 안 개면은 이게 마음이 너무 이상해, 마음이 너무 찝찝해서 좀 이불을 개고 그렇게 이제 출근하려고 하는데, 정말, 음, 함께 해주셔서, 어, 저도 감사하고, 진짜 뭔가, 어, 이렇게 뭐 오랫동안 같이 있으면서 일적으로나 뭔가 신앙적으로나 뭔가 어머니처럼 또, 어, 목자처럼 이렇게 많이 저를 이제 도움을 많이 주셔서 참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 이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이 지인들이 많, <laughs> 지인들이 많네요. <laughs> 어, 그래서 조금 뭐라고 하지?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어, 그런데 그래도 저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석김 님이 영재청년 감사 챌린지를 들을 수 있, 있음에 감사합니다. 함께 걸어가는 동역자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를 감사 챌린지 댓글을 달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 라고 달아주셨고, 이 형님도 지인입니다. <laughs> 이 형님 <laughs> 진짜 멋있는 분이고, 우리 또 각자 또 위치에서, 아, 또, 또 한 걸음 한 걸음 또 우리, 어, 또 이야기 나누고 같이 운동하고 또 할 수 있는 또 그날을 기대하면서, 어, 이렇게, 어, 이런 영상으로나마 함께 이렇게 감사 챌린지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게 오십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냥 이거 또 혼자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어, 오십 일 지나고 이 구독자 중에 또 몇 분 이런 거를 막 선정해 가지고 뭔가 뭐 이벤트 같은 거 이런 것도 해봐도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저도 오늘 감사한 거 한번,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로 감사 챌린지에 댓글이 달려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보다 혹시나 이거 아무도 댓글 안 달면 어떡하지? 어, 그럼 내가, 어, 나, 내가 혼자, 나 혼자 달고, 나 혼자 얘기하고, 어, 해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 근데 뭐 안 달리더라도 내가 감사한 것들 얘기하면서 또 누군가에게 또 그냥 생각이라도, 아, 나, 오늘, 나는 이런 것에 오늘 감사하다. 어, 그냥 아이디어라도, 어, 얻을 수 있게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같이 동참해 주시고 댓글 또 달아주시고 감사한 것들을 나눠주셔서 같이 뭔가 감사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서, 어, 정말 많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감사한 게, 어, 어제 밤부터 뭔가 체했는지 두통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빨리 자, 빨리 자야 돼. 이럴 땐 잠이 상책이다 하고 잤는데 한 두 시쯤에 깨가지고 너무 이게 아픔이 심해져서 아, 어떡하지? 막, 막 목구멍에 손 넣어서 토하려고도 해보고 뭐 약도 먹고 편두통 약도 먹어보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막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이제 바깥에 막 나가서 막 걷다가 그렇게 하는데, 어, 그렇게 하면서 막 두 시부터 거의 뭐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까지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자고, 어, 근데 딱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 한 조금 더 자고 그리고 일어났는데 좀 나아요. 지금 살짝, 살짝 남아있는데 조금만 조심하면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나아져서 어쨌든, 아, 아프면은 진짜 좀 안 된다. 안 되는데 그래도, 아, 이런, 어, 이렇게 다시 좀 컨디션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어, 잠은 조금 못 잤는데 그래도 그런 거 치고 굉장히, 음, 지금, 어, 컨디션이 괜찮다. 그래서 좋은 컨디션으로 또 다시 하루, 어, 시작하게 될 수 있음에 또 감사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제 또 저희 교회 친구, 저희 목장이라고 하는데 저희 같은 교회 친구가 또 한 명이 자기 회사 동료들 데리고 저희 가게로 와서 막 삼겹살 또 먹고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저희 이제 교회 친구들 막 오고 또 다음날에 또 혼자서도 밥 먹으러 오고 하는데 교회 그 친구들을 보니까 되게, 어, 되게 뭔가 힘이 났어요. 힘이 막 나더라고, 지난주에. 음, 그래서, 어, 되게 좋다. 그런 교회, 교회 친구들에 대한 제가 마음이, 어, 되게 많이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정말 가족같이 어, 그래서 어제 지난주에도 막 둘이서 밥 먹고 잠깐 얘기하는데 그냥 목장 모임 하는 것 같은 막 느낌도 들고, 그래서 되게 어, 힘이 되고 좋았어요. 어제도 혼자 와가지고 어, 그렇게 또 와주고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감사한 일이고, 그리고 오늘도 또 교회에서 또 저희 목장 또 식구 중에 한 명이 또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와, 감사하다. 그래도 하루 중에 이렇게 잠깐이라도 그런 뭐랄까 그 같이 믿는 이런 믿음의 어떤 동역자들이 그냥 딱 있는 거가 되게 뭔가 여기서 밥 먹어주는 것만으로 여기에 와준 게 엄청 힘이 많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어, 감사했던 그런 하루였고, 그리고 어제도 어, 하늘을 어제 딱 보는데 한 저녁에 뭐 여섯 시 반에서 해가 하여튼 지기 전이었어요. 해가 지기 거의 이제 졌는데 저기서 이제 저쪽으로 해가 지고 넘어가는 해의 빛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저기 구름이 약간 이렇게 불그스름한 이제 구름인데 그게 굉장히 예뻤어요. 어, 예뻤다. 그거를 와, 되게 예쁘다. 그걸 이제 봐서 내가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잠깐 있다가 막 또 이제 일하다가 잠, 한 잠깐 있다가 다시 이제 나갈 일이 있어 나갔는데 깜깜해진 거예요. 어? 와, 아까 전에 그거를 내가 봤다니. 봐서 감사하다. 그, 그 순간 이제 지나갔으니까 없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봐서 되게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오늘 하루 화요일 또, 어, 왔고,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또 감사한 마음으로 마음 가지면서 또, 어, 평온하게 행복하게 잘 마무리하고 지나갈 수 있음을 알기에 감사, 미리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감사 챌린지 오십 일 동안은, 근데 이거 감사, 이거 챌린지 하다 보니까 영상이 십 분이 다 지나갔네요. 그래서 어쨌든 감사한 거 이야기 하든가 아니면은 제가 감사한 거, 어, 이야기하고 소개하고 그리고 잠깐 뭐 읽고 하든지 그렇게 오늘 그렇게 해서 오십 일 동안, 음, 육백 일까지 감사 챌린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감사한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그거를 내가 댓글로 정말로 써보면서 아, 다시 한번 각인하고, 어, 그리고 이 제 채널에도 소개된, 소개됩니다. 이 채널에 아무나 소개 안 시켜줍니다. <laughs> 아무나 소개 안 시켜주는데 이렇게 소개도 해드리고 하니까 우리 감사한 것들 한번 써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또 오십 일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긍정하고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다. 사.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오. 나는 음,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육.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음. 참 그 어쨌든 이 뭔가 가게를 이제 음, 운영하면서 좀 여러 가지 또 인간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또 하나님의 지혜로 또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어, 해결해 가고 싶다. 어, 그렇습니다. 해결해 갔다! 칠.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팔. 이만 사천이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구. 이렇게 음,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나 혼자만 또 감사하는 게 아니라 또 이거를 보는 사람들도 어, 감사한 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잠깐의 시간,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면서 우리가 서로 같이 뭐랄까 조금 더 좋은 세상, 조금 더 나은 인간, 조금 더 나은 사람들을 또, 어, 그렇게 또 행복하게, 어, 삶을 누릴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고, 어, 저도 저뿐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도 또 본인들의 각자 또 책을 통해서 책을 쓰, 쓰고 또 각자가 또 자기의 삶을 녹여내는 또 그런 책을 쓸 수 있게 됐고, 어, 그런 지혜들을 내 책과 각자 책들에 썼더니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됐고, 어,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